오늘날 현대사회의 필수 기술로 자리 잡은 에이아이, 그 중에서도 챗지피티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은 교육, 데이터 분석, 서비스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되며 우리 일상 속에 비중을 넓히고 있는데요. 하지만 내로라 하는 거대 언어 모델들도 아직 정복하지 못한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원자력 분야입니다. 원자력 분야는 우리 일상에서 흔히 사용되지 않는 전문적인 용어가 많아 일반적인 거대 언어 모델들을 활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드디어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세계 최초로 원자력 분야에 특화된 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하드캐리, 오늘의 이야기, 아토믹 지피티입니다. 연구원은 두 가지 버전의 아토믹 지피티를 개발했습니다. 빠르고 간단한 작업에 최적화된 팔십억 개 파라미터 모델, 복잡하고 어려운 질문도 정확하게 답변 가능한 이백칠십억 개 파라미터 모델인데요. 여기서 파라미터란 거대 언어 모델의 크기를 나타내는 지표로 모델이 클수록 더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구원은 원자력 분야에 특화된 아토믹 지피티를 학습시키기 위하여 대량의 일반 지식뿐만 아니라 원자력 분야의 공개 논문, 사전, 규정집, 보고서 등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또한 십 년 이상의 원자력 연구개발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의 어휘와 지시문을 가공하여 실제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원자력 산업은 무엇보다 보안이 중요한데요. 아토믹 지피티는 보안이 중요한 원자력 분야에서 데이터 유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외부 인터넷망과 연결할 수 없는 폐쇄망 환경이나 제한적 네트워크 구조에서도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요 정보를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고서 작성, 규제 준수 검토나 기술 검증 등의 업무도 안심하고 수행할 수 있으며 업무 효율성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죠. 아토믹 지피티는 뛰어난 성능도 자랑하는데요. 연구원이 자체 개발한 원자력 분야 평가 기준에서 메타의 라마 삼 점 일, 알리바바의 큐원 이 점 오에 비해 성능이 개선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토믹 지피티는 단순한 문서 업무에 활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원자로를 제어할 수 있는 에이아이 운전원 연구개발에도 활용 중입니다. 아토믹 지피티가 실시간으로 원자로를 감시하면서 잠재적 위험이나 이상 상황을 예측하고 원자로 운전 관련 문서를 검토하여 적절한 대응 방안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죠. 이를 통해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성을 한 단계 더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아토믹 지피티는 전 세계 언어 모델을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인 허깅 페이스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원자력계 산학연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원자력 발전소를 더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AI 기술을 발전시킬 것입니다. 앞으로 아토믹 지피티가 만들어갈 변화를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